동화책이죠? 어? 동화책인데, 자, 보세요. 동화책인데, 뭐 그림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그림이 아무것도 없죠? 그림이 아무것도 없죠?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림은 어떤 그림을 그리지? 자동차도 한번 그려보고, 악어도 한번 그려보고, 사람도 한번 그려보고, 고래도 한번 그려보고, 왕도 한번 그려보고, 그려보고, 한번 그려보세요. 여기도 한번 그려보세요. 쭉쭉쭉쭉쭉. 와. 자, 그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자, 다 같이 손 앞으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자기가 그리고 싶은 그림. 그리고 싶은 그림 그리기. 그림 다 그렸나요? 자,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선생님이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전에 그림이 없었죠? 자, 이번에는, 자, 한번 보자. 우와. 우와. 여기도. 우와. 우와. 그림을 그렸죠? 그림을 그렸는데 어때요? 색칠도 해야 되겠죠? 자, 붓으로 색칠할 거야. 자, 우리 친구 다시 손 앞으로. 손 앞으로. 자, 색칠 한번 해보자. 색칠 한번 해보자. 색칠 한번 해보자. 색칠했나요? 자, 색칠! 여기도 색칠! 여기도 색칠! 아, 색칠 다 해봤나요? 다시 색칠해야지. 우와. 색칠 다 해봤나요? 자, 색칠 얼마큼 이쁘게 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우와. 우와. 악어도 있어요, 여기. 우와. 우와. 요번에는 그림을 한번 지워볼 거예요. 자, 다시 손 앞으로. 그림을 지워보자, 지워보자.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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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지워보자. 다 지웠나요? 좋았어요. 자, 그림이 지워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와. 그림이 지워졌죠? 우와. 신기한가요? 신기한가요? 우와, 박수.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마술을 보여줄 거야. 어떤